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아침 네 시 삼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낙월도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고! 가다가 방야동 왕자맨션 앞에서 친구 한 명 태우고 낙월도로 달려보겠습니다. 고!
어이구야.
빨리 타시오.
어서다 빨리 왔네. 어이구야.
짐은 뒤에 싣고
응. 출발하시오.
출발하면 돼.
응. 아, 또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잉?
아,
아, 또 얼어 죽고 또 얼어 죽어. <laughs> 오늘 뭐 이십 도, 이십 도.
아, 섬에도 바람만 안 불면 더 따뜻한데 바람 불면 춥더라고.
아, 이래가지고 내리고 가구나.
음,
와, 지금 차 밀려 이래가 만들어 가면 되는데.
그럴까?
음, 몇 번 안 돼.
에이,
이 시간에 차 밀려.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뭐라 삥 돌아가노.
음, 습관돼갖고.
한 십 킬로미터 이상 돌아가는데 한 바퀴 돌아.
잠시 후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아,
한 바퀴 돌아.
이 차로로 주행하세요.
한 바퀴 돌아 다시.
됐어.
낮에는 볼일 가면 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차도 안 밀리는데 만두 넘어가 보면
그러니까 항상 버릇돼갖고 이제 간다.
왜 불이 안 들어와?
어디?
라이트.
아, 그거 꺼놨구나.
음. 와, 다 씨.
취미가 <laughs> 양주 먹는 걸로 바뀌어갖고 낙월도 갈 돈으로 양주를 산다.
앉아.
그럼 양주 존나게 또 사재껴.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
그래 이제 양주 스톱을 했어. 이제 양주 끝났어. 맛을 다 봤기 때문에 다시 이제 낙월도 가기로.
잠시 후
야, 다섯 시 반인데도 해가 안 뜨네.
아저씨 밤에 안 뜨지. 어제가 추, 어제가 충분한, 충분하냐?
충분.
그러니까 이제 낮에 길이가 이제 더 길어지는.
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낙월도 가는 목적이 뭔가?
어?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산행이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관광이야, 바람 쐬러 가는 거야.
아니, 이제 그 다 복합이 되지.
분위기
다 복합돼 있지.
복합이요?
응. 전에 고향도 한번 가고 싶고.
어,
오백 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
낙월도란 곳이 도대체 어디 붙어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어, 낙월도는 낙월도를 가장 재밌게 즐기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줄게.
음, 음.
응? 아무것도 하지 마, 낙월도 가서는.
왜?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
그게 낙월도를 백 퍼센트 즐기는 방법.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낙월도네 즐기네?
어, 가만히 있으면 돼.
참.
가만히 있으면은 다시 오고 싶은 섬으로 느낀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 알았지? 굳이 뭐 할 필요 없다.
날 샜다. 지금 시각이 여섯 시 이십삼 분. 아이고 허리야.
좀 하네 뭐.
응. <clears throat>
옛날에 비쌀 때 홍 한 마리 이만 원 뭐 삼, 사 킬로짜리 오십만 원씩이었는데 요즘은 뭐 이십몇만 원도 안 하던.
음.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목포에 맛집이 많더라고. 이제 영광까지 팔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어.
한 시간이면 가네?
응. 아, 저쪽으로는 아니었고 제대로는 가르쳐 줬네. 바로 아프네. 영광 읍을 안 거치고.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참, 그래도 오긴 왔다. <laughs> 아주 희한한 큰 길 나놓고 지금 골목길로. 응? 세상 그럴까 이가. 와, 씨발 이런 총구석이. <laughs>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옛날 고속도로로 영광을 와봤기 때문에 알지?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렇게 이런 길이 나 처음이야.
나도 처음 하지.
와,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마우라에서도 조용하나?
약간
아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보이기는 기계음.
여기서 저, 엔진만 왜 하네. 터보 엔진이라서.
응, 응,
마우라에서는 별로 안 하네.
응.
일로 가는 게 맞네.
맞는데 해 영광 가려면 저리 가야 돼 이렇게.
아, 영광 가려면
음.
이거 그걸로 안 바꿨어? 내비? 캠핑카들 이렇게 몰려다니다 네 대씩 이렇게.
음.
뭐 캠핑카 저것도 뭐 사놓으면 많이 다닐 것 같아도 저 몇 번 안 다녀.
안 다녀. 맨날 세워놨더라.
예.
우리 집 앞에도 본게.
그래.
향하도.
상가도가 이거야?
어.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야, 영광 아이씨로 왔으면은 아우토반 한번 해볼라 했더만 틀렸네.
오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지사장 또 아우토반 한번 달려줄라 했는데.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에이씨, 골목길로 와버려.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가라, 이거 뭐 빨간 줄 차도 뭐 없는데 뭐.
보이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못생긴 놈. 지금 뭐 하려고.
대머리는 아니지? <laughs> 영광 출세했다. 영광 저기 칠선타워야.
어, 보자.
오는구나. 오늘 한 마리 했거든 내가.
아, 그러니까 사장님 요 일 등 수산 사장님이네. 야,
그러다가 이거 이건 팔렸고 어저께 잡았어 이걸.
응.
이건 잡았으니 도다리 일 킬로그램짜리 하나 뜨고
이야,
음.
내가 꼬막을 내가 서비스 드릴게.
음. 이건 얼마요?
어, 이건 사만 오천 원씩이면 사만 원 줬네.
오케이.
색깔이 떠갖고.
오케이.
그럼 내가 여기서 오천 원 줘야 돼. 그럼 내가 삼만 오천 원 먹는 거야.
응.
그러면 백오십 아니에요, 뭐.
새꼬시? 새꼬시로. 그럼?
그래요.
회로?
형 이쁘게 나와버려.
아, 이렇게 계세요?
네, 포장까지 다 준대. 젓가락만 딱 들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뭐 일 등 수산인 게 사장님 여기서 맞는 거네? 어, 이거는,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건 생홍어네.
예, 생홍어.
홍어.
생홍어는 맛없어.
이만 원씩. 아따, 이거. 요즘에는 대세가 바뀌어갖고 삭힌 걸 안 먹어.
그 둘이서 이거 지금 다 못. 예.
나는 생고기를 먹는다는 거야.
음.
물어봐봐.
알았어.
오늘은 낙월도에서 광어 도다리? 사장님 이거 자, 자연산이요?
전라도 칠산타워.
아니, 아니야.
뼈시, 뼈시 강원은 완전 자연산. 어떻게 자연산?
이건 얼마요? 겁나 크네.
저도 십이만 원.
사십만, 십이만 원 싸다. 와, 이렇게 큰 광어가 있네.
그것도 싸게 주는 거지. 아니, 거기에서 지금 발로 출발했다니까. 어떤 놈이 있어.
예, 했, 했던 놈한테 줘야지.
응.
그놈이 딱 자세 나와서 딱 쓰면 내가 어? 잠실에서. 그래갖고 이번에
그러면 이 지금 저 이거는 몸이 문제지 일이 문제가 아닌데 지금.
기력이 아파. 네. 아니, 성질 나갖고 지금.
성질 나가.
성질이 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내가 이제 시골에 이러니까 한 백을 참고 살지. 옛날 서울 같으면 잠실에서 있었지, 호텔에.
그럼 이제 앞으로 사장님한테 회를 하면 되겠네.
네, 우리 전화 오면 돼. 뭐, 내가 없던 것도 여기서 딱 찍어갖고 와버려, 그냥. 그럼 내가, 야, 줘봐, 빌려줘봐.
알았어.
그럼 내가 다 해버려.
서, 빌려 쓸게요.
내 거 있는 거 아까 바꿔. 하나씩 알아두면 좋아요, 주니.
음.
싸갖고.
자, 저, 이거, 이거
저 때릴까 오천 원이니까, 진짜.
음.
어, 나 천만 원짜리.
칠산타워 처음 와봤죠?
어.
야,
열 시에 커피예요.
커피 냄새가 난다.
오늘 오늘 저, 저, 저 미세먼지 때문에 오늘 별로네.
이야,
왜? 벌써 열 시에 뭐 이렇게 빨리 왔어?
음, 이
그래, 커피 냄새가 나더라.
우와, 이거 봐라.
시간이야.
어, 이거 버리고만 게.
버스 타고 열 시간에 놀고 그냥 내 친구들하고
우와.
반가워, 이거 이 친구들.
미세먼지네.
이게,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다리라고 이게?
이게 칠산도로.
어, 알겠지?
출산도로.
제가
아, 그가 경매장이.
아, 저쪽이요? 저 섬이.
어, 저거 저기 저거 하나 있는 거.
그가, 그가
음.
건강 경매장 목포 사과.
경매장이 있네. 음.
아.
여기가 이제 닭섬, 여기 이제 구름다리 만들고 지금 프로크레인 있으니까 올해
요거 이 닭.
닭섬.
어 닭섬 여기 써였잖아 이거.
닭, 닭, 닭처럼 안 생겼구만은 닭섬이네.
내가 아 여기 써였잖아.
써있잖아요. 유리에 써있던데.
어머 다 띄워버리셔.
지워버렸어.
어.
다 띄워버리셔.
유리에 써놨었는데 그때.
아, 최신 문일이요 여기까지.
닭처럼 생겼나 그게?
예?
여기서 주문하면 되지.
돼요?
아니, 조금 주문.
아니 주문하면 되지 여기.
아, 주문하고 이제 가서 먹는 걸 가서 먹자고.
제승 바로 내려가면 되는 거지.
세 그릇 시켜, 세 그릇.
왜요?
우리 친구 한 명 더 와요. 세 그릇 시켜주시오.
성격이
봄냉이, 봄냉이국 좋아. 오늘 길 잘못 들인 게 상당히 잘했네.
알고 나는 분명히 서울에 부인이 있고 그 와이프도 인정해줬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인기가 많겠어, 여자들한테 사장님.
근데 그러죠. 많지. 아 이, 이거 좋잖아요. 그거 진실.
예.
난 딱 이거 해 그러면 해버려. 나는 거짓이 아까도 도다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우리 사장님 소스름 없이 그냥 막, 막 고네.
사장님 두 말을 안 해놔. 그게 손님이 좋아해 버려.
이거 얼마에 안 돼, 안 돼가 아니고 그냥 팍, 오케이, 막.
어, 어, 좋아.
아, 화끈하시니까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자네와 똑같네.
희생, 희생정신 있어야 돼요.
이 호점으로 일 번.
일, 일 번 또 헷갈리더라.
아, 아까 이 호가, 음, 그러니까,
아까 이 호점은 경강에서 안 하세요.
예, 예.
떡국 내려버렸고,
고맙습니다.
아, 이 호점이 떡국 잘하고, 일 호점이 냉이국 백반.
여기 일 호점은 백 분.
오케이.
어디, 지금 어디신데?
배 타야 된디.
예. 아, 사장님 이따 갈게요.
함평이라고?
예.
그러면은 떠갖고 오라고?
일 번.
에스엠골.
어, 일 번이네. 예선골라 저번에 와봤는데.
그래요?
응.
그죠? 네.
<laughs>
올 때 다 되나?
어, 다 왔는데. 친구 덕에 냉이국을 먹어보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친구 덕에 냉이국을 먹겠습니다. 야, 봄 냉이 아이가. 야, 빨리빨리 안 오나?
야, 이 삼, 삼대 맞네, 이제.
인사하시오. 지옥, 지옥선.
아, 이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기우성입니다. 예, 예, 예.
친구입니다, 지금.
저도 친구입니다.
이런
아니, 아, 앉으세요.
친구 만나? 예. 아직 안 끊었어. 안에 가서 끊을라.
안에서 끊어도 되잖아요. 자, 이제 배에 차를 싣겠습니다. 밖으로 들어가, 밖으로. 갈매기 소리 좋아요. 끼르 끼르. 우, 갈매기 갈매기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내 나오잖아요, 막. 막.
자, 가깝게 찍어, 가깝게.
술 떨어진다, 잡아라. 응, 술 떨어진다, 잡아라.
술 잘 나오게. 나오나?
응.
어?
딱 나오지.
어. 자, 술 잘 보이게. 오십삼 도네, 임마.
어디서 더라니까.
술 나오나?
갑자기 화해가 왜 화해 먹는지 몰라.
그래.
술자, 술, 어떻게 버리면 이마 봐요.
나오나?
비싸던데, 그거?
잘 찍어봐.
줄 줄 몰라, 나.
이게 나와, 이게. 나왔나?
잘 나온다니까, 잘.
자, 자, 술 따르는 거 찍고 나를 찍어주라. 자,
아, 나 진짜. 시원하네, 진짜.
자, 나를 찍어. 보이나?
응.
아, 카트.
아, 나 이거. 야, 이거 어디산 거야? 아. 에이.
야, 아, 요거를 낙월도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엇일까요? 낙월도 도착.